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와 그의 배우자에게 중요한 날일 뿐만 아니라 그가 감성적이고 책임감 있는 멋진 남자임을 입증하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결혼식 내내 장민호는 모든 행동과 제스처를 통해 성숙하고 진실되며 아내에 대한 무한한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결혼식의 첫 순간부터 장민호는 그의 격식과 세련된 모습으로 모든 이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완벽한 예복을 입고 눈빛에서 행복이 빛나며 얼굴에 미소를 지은 채 서 있었습니다. 특히 사랑하는 아내가 결혼식장에 입장할 때 그의 눈은 사랑과 자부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아내의 한 걸음 한 걸음은 그와 그녀가 함께 걸어갈 여정의 첫걸음 같았고, 장민호는 모든 인내와 사랑으로 아내를 평생의 서약으로 이끌었습니다. 결혼식 내내 장민호는 아내에게 꾸준히 관심과 존경을 표하며 그녀의 손을 잡고 그녀가 걷는 모든 걸음을 지켜보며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가족과 친구들 앞에서 그는 자신의 행복한 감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의 발언은 가족에 대한 감사뿐만 아니라 배우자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축하의 말이었습니다. 그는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항상 너의 곁에 있을 거야. 너를 지키고 사랑할게. 이 간단하지만 깊이 있는 말은 결혼식에 참석한 모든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또한 장민호는 아내를 돌보는 세심한 배려를 통해 그가 얼마나 멋진 사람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아내의 머리를 바로잡아주고 그녀가 모든 시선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돕고 결혼식 내내 그녀를 격려하며 웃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세심한 배려는 그가 아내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사랑의 증거였습니다. 장민호는 아내에게뿐만 아니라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이상적인 남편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다정한 제스처, 달콤한 말, 그리고 아내에게 보여준 존경은 결혼식을 더 특별하고 의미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장민호는 결혼 생활 내내 아내가 의지할 수 있는 멋진 남편이 될 것이며 그들의 삶은 사랑과 존중으로 가득할 것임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